지덥 지난 이야기. 드디어 깨어난 귀염둥이 와이번 오형제. 안전한 육아를 위해 사막 동굴로 거처를 옮긴다. 그리고 굶주린 아가들을 위해 와이번 우유도 직접 구해 먹이는 데까지 성공. 와, 젖병이 이렇게 5개가 나옵니다.
제,
와이번을 기절시키면. This is Sparta. 이것만 성공하면 돼. 가자. 자, 통깨기 한번 성공시켜보자. 날아오르라. 민서, 우유를 좀 구해놓고 딴 거를 할까?
음,
자, 와이번 우유 또 구하러 가자. 한 번에 왔어, 와이번 taming. 아, 가깝네, 근데 되게. <laughs> 그지, 민서?
벌써 왔어?
어.
잠깐 카톡 했는데 도착했네.
민서, 너가 여기 밑에 있는 게 낫나?
그냥 둘이 타자. 네가 나 출근하면 너 혼자 해야 될 텐데 혼자서 좀 예행 연습을 해봐. 난 타는 건 같이 탈게.
쪼렙 와이번이면 솔직히 쉽게 할 수 있네. 독이나 이런 것들.
독이 위험해. 근데 독 네 즉사잖아. 그럼
아니, 독은 솔직히 그 맞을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
그래, 나 맨날 쳐맞았어가지고.
그 근접에선 그런데 조금만 거리 멀어지면 거의 안 맞아. 번개는 피할 수가 없잖아, 일단은. 암컷 번개 90.
응, 하자. 아, 번개야, 근데? 아, 일단 나 죽고 시작하겠네.
암컷 번개 45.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어, 그러야?
오케이, 제대로 꼈고 일단.
이제 닫아봐, 가서.
받았어.
툭은,
경사로에 낀 건가? 제가 왜 낀 거지?
이상하게 끼네, 근데?
<laughs> 그치, 바보 같아. <laughs> 바보같이 끼자, 저렇게.
아까 걔도 그랬잖아, 근데, 그치?
<laughs> 내가 만든 경사로 때문에 누워있어, 저기에. 저렇게 된다니까? 저거 때문에 저렇게 경사로를 만든 거야. 머가리 위주로. 근데 더 머가리 위주로 기절해. 그렇지! <laughs> 개쉬워. 개쉬워. 아, 왜 이렇게 쉽냐, 민서야.
자, 정말 쉽게 두 번째 와이번 젖을 구했습니다.
말리 안 돼.
기적이 딱 조금만 더 찍으면 이제 한 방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야, 점토 없냐, 너?
점토는 있어. 거기에.
점토 20개만.
절구하공이 아니면 대장간. 왜?
어, 항아리 만들게.
오, 항아리. 자, 항아리를 만들어서 봤더니 소금이 지금 680일이나 유통기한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미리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놓은 다음에 필요할 때 빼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지렸다 지렸어. 자, 저희는 와이번 우유를 구해놓고 잠깐 더 센터로 왔습니다.
내가 저번에 어떻게 발견했냐면, 숲동굴이 taming 하러 갔다가, 숲동굴이 taming하고 안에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봤는데 있는 거야. 이것저것 막 깔려있어. 그래서 안까지 들어가니까 포탑 깔려있고, 와이번도 있던데?
아, 그래? 자, 제가 편집을 할 때 동안 민서가 먼저 더 센터에 와서 사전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근데 그때 집을 한 채 발견했다고 하는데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야?
여기야. 근데 그리핀, 나, 아, 아이템 그리핀한테 다 넣어. 아이템 그냥 다 넣고. 들어갔어, 동굴로?
아니, 나 여기도 침낭 설치했어.
안에다가도 설치할 수 있어. 여기 저 새끼가 맨날 써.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아, 못 걸렸다.
야생이야?
어, 야생이야. 아, 내가 물렸잖아. 와, 니 새끼 taming하고 싶다. 레벨 150이야.
어, 그래? 파라 물었다.
아, 이거 나 침낭 안 만들었었는데.
여기 뭐 부활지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있어. 여기 좌표가 55에 62. 이렇게 더 어그로 빼야겠다, 원래. 비버랑 싸우게 해야지. 그렇지. 비버한테 어그로 뺐고. 비버랑 다이다이 중. 다이다이 깨고 있고.
나 다 왔거든? 이게 어디냐?
나 얘 어그로.
내가 저번에 여기서 존나 진짜 많이 죽었어. 힘들었어. 그 렉 걸려가지고. 들어가고 나올 때 걸려, 돌자.
나갈 때 걸리더라.
너 안쪽이야?
네 뒤야.
위치 브리핑 좀.
네 뒤라고요.
근데 여기서 오른쪽을 보면은, 아, 없네.
저 안에 뭐 있다. 음.
여기 유물 beacon이 생성돼.
음.
어, 나 두 번인가 먹었어.
그럼 누군가 먹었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없는 거?
그렇겠지? 그러니까 여기 사는 새끼가, 아, 씨발, 좆됐다.
왜?
아, 씨발.
낙사했냐?
어.
<laughs> 여사이를 꼈어. <laughs> 오, 나도 낙사할 뻔. 근데 여기 일단 뭐 화로 같은 거 보여?
아이, 아, 씨.
근데 뭐 천장은 없는데? 제작기랑 대장간 있고.
있어봐.
어?
너 일단, 야, 나 있는 곳에 누가 테크스테고 taming하고 있는데?
아, 그래?
놀아볼래, 같이?
사람 있어?
사람은 안 보여, 지금.
아, 나 집 여기 확인했다. 보이네, 여기.
아, 거기 안에 와이번도 있고, 막 포탑도 보이고, 막 그래.
그니까, 보이네.
보여? 봤어?
음. 오, 여기 뭐,
주인 안 떠. 이것도 중국인인가 봐.
어,
그, 걔 테크스테고인데 색깔 존나 예뻐. 아이언맨이야. 테크스테고. 하얀색, 빨간색?
어.
그리고 목재 가시벽으로 가둬놨어. 이거 사람 오면은 기절시켜가지고 템 빼갈까?
아니, 괜히 그랬다 우리 해코지 하면 어떡해.
우리 해코지를 어떻게 해.
우리 거기
우리 집도 모르는데.
알면 어떡해. 여기 사람 사네, 이 새끼 어디 사는 거야, 한번 찾아다녀. 와, 얘 근데 진짜 존나 평화롭게 사나 보다.
그래서 안 한다고?
어? 일단은 가긴 갈게.
내가 잡혀갈 테니까 일로 뛰어와.
아니, 그리핀 빼놔야지.
맞네.
야, 빠른 여행하는 거는 그 침대 쓰는 거랑 상관없지. 나가 그냥 침낭 만든 데서 난 살아. 나가기 힘들어서. 어디야, 좌표?
55에 69. 거의 바닷가 쪽이야. 거의 바닷가 쪽. 바닷가 쪽이야, 바닷가 쪽.
너 확인.
봤다고 벌써? 색깔 존나 예쁘지?
오, 빨간색이네. 아예 다 막아놨네, 근데? 꼼꼼하게. 나무 캐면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몽둥이 만들어?
몽둥이 만들까?
지금 저희가 평화롭게 여기 더 센터에서 살고 있는데 어떤 중국인이 여기서 테크스테고를 taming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참새가 방앗간 그냥 못 지나가죠. 몽둥이를 만들어서 홍구령을 내줘야죠. 녹화하고 있어.
몽둥이 만들어?
몽둥이 2개 만들었어.
아, 여기 근데 진짜 여기 나무에 엎드려 있으면 절대 안 보이거든? 오긴 올 거 아니야, 이 새끼 스테고 다 될 때쯤에.
몽둥이 줄까?
그 다쿠베리 먹어요. 주면 먹을게.
여기 죽기 뜨지? 먹었어?
음.
응. 우린 암살자야. 분위기가.
야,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걔를 그냥 후려 패서 템 얻는 거랑 아니면 얘가 설마 스테고가 딱 taming 되는데 몬스터볼을 쓴다면?
설마. 설마.
몬스터볼을 쓴다면?
설마.